안녕하십니까. 책읽는사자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차별금지법, 평등법, 이걸 기독교인만 반대하냐. 지금 언론들이 특정 종교 때문에 이 법이 통과돼야 되는데 특정 종교 때문에, 특정 종교인들 때문에 마치 한국이 더 나은 사회로 가는 거에 걸림돌이 되는 것처럼 그런 보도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실질적으로 무엇이 그렇게 문제가 되는지, 기독교인만 반대하는 건지 아니면 기독교인도 반대하는 건지 이런 것들을 좀 따져보려고 합니다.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려는 분열주의자들과 좌편향 언론사들의 도넘은 가짜뉴스의 숨은 의도가 무엇일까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 서은재 명예교수님, 이분입니다. 이분이 기고한 글을 제가 발췌했거든요. 한번 보시죠, 여러분. 중앙대 교회법 학회장을 이제 역임하신 분이 작년에 쓴 칼럼입니다. 우리나라는요, 이미 각종 사회적 차별을 금지하는 법이 개별적으로 존재한다. 개별법으로 존재한다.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되게 중요한 거. 차별금지법이 없어서 꼭 이걸 당장 만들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부분이 크잖아요. 근데 이미 양성평등기본법, 장애인차별금지법, 비정규직 보호법, 근로기준법 등 무려 33개의 개별법이 제정되고 시행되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 법들은 위반자에게 민사적 손해배상 책임을 물리고 벌금 등 형사처벌까지 이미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미. 더 나아가서 이분이 뭐라고 하냐? 포괄적 차별금지법의 주된 입법 목표는 사실 성소수자 차별금지에 있다. 이게 핵심이라고 말을 하시고 저도 여기에 동감하는 바가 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인권위 여론조사의 두 번째 문항인 무슨 사유로 어디에서 차별을 받으셨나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은 남녀 간 차별, 고용관계에서 차별이 대부분이고 성소수자 차별은 전체 0.7%밖에 되지 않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작년에 포괄적 차별금지법 그거 제정하려고 또 했을 때 온 국민이 또 이제 들고 일어난 거 아닙니까? 근데 이때 문제가 된 게 인권위에서 여론조사를 했는데 굉장히 편향적인 여론조사다, 이런 것들로 문제가 많이 됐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편향적이라고 문제가 된 여론조사에서도 두 번째 문항인 그럼 너가 무슨 사유로 어디에서 차별받았냐 했을 때 첫 번째, 두 번째가 뭐예요? 남녀 간 차별이나 고용관계에서 차별을 말했고, 이 성소수자 차별 금지의 입법 목표가 있다고 분석하시는 분이 지적을 하는 거죠. 뭐냐? 성소수자 차별은 전체 0.7%밖에 안 됐다. 다시 말해 우리 사회에서 성소수자 차별은 거의 존재하지 않는다는 이야기다. 우리나라는 동성연애가 위법인 나라가 아닙니다. 자, 보십시오. 거의 없는 차별. 국민 대다수가 아직 공감하지 못하는 성소수자에 대한 차별과 비판을 차단하기 위해 포괄적 차별금지법 제정을, 이건 작년이니까 포괄적 차별금지법 이렇게 됐고 지금은 평등법이에요.
제정을 밀어붙이려고 여론조사 문항을 억지로 꿰어 붙인 모양새가 역력하다라고 이제 비판을 하신 내용입니다. 이거 한번 들어가 보면 이거거든요. 이거? 근데 이게 한교총에서 여론조사를 했을 때는 국민 대다수가 차별금지법에 반대한다. 근데 인권위가 여론조사한 거는 아니다 이러면서 뭐랄까 좀 논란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논란 자체가 이상하다는 거예요. 이상하다. 여기에서 작년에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은 한교총에서 여론조사는요, 인권위 조사의 2배인 전국 19세 이상 남녀 2,000명을 표본수로 해서 조사한 것이기 때문에 더욱더 뭐랄까요, 공신력과 신뢰도를 높게 평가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인권위에서 하는 조사는 촘촘하지가 않아요. 차별금지법이 어떤 법이고 그 법이 통과되면 어떤 일이 있을 것인지에 대한 최소한의 설명이 덜하다, 이런 비판이 나오는 부분이거든요. 자, 이런 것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일단 중앙대 교회법 학회장이신 서은재 명예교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봤고요. 보십시오. 그러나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려는 분열주의자들은 한국의 차별이 자행되고 있음을 방조하는 주체가 특정 종교, 더 나아가서 기독교인, 기독교계라는 인상주기에 힘쓰고 있다. 사실일까? 오늘도 이렇게 보십시오, 여러분. 이분이 대표 발의자로 나온 거 아니에요. 지금 평등법이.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거든요. 지금 대표 발의자가 이제 이상민 국회의원으로 돼 있어요. 여기서 뭐가 잘못됐는지 한번 볼까요? 이거 보세요. 성별이란, 여기 용어의 정의를 보시면 성별이란 여성, 남성, 그 외에 분류하기 어려운 성을 말한다. 이게 법으로 제정되는 순간 이제 성은 남자와 여자 이게 아니라 그 외에 분류하기 어려운 성, 본인이 주장하는 심리적 성, 사회적 성이라고 하는 젠더 개념이 법으로 제정돼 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뭐가 문제냐라고 하실 텐데, 이게 제정되는 순간 생물학적 남자와 여자의 구분이 위법적 요소로서 상대가 내가 생물학적 성을 주장했는데 상대가 상처받았다? 그러면 <laughs> 제가 여기에서 걸리는 위법적 요소의 일을 자행한 사람이 되는 꼴이라는 말입니다. 근데 이게 꼭 종교계에서 반대하는 게 아니라 자유민주주의의 근본을 흔들 수 있는 문제점이 있다고 세계적 석학들이, 그리고 국내에서도 훌륭하신 지식인 분들께서 그걸 주창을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차별금지법 반대하는 종교계 밤낮 안 가리고 문자폭탄, 여기에서는 기독교라고 나오지 않았지만 우리가 말만 안 했을 뿐이지 다 알고 있죠. 그죠? 보세요. 일부 종교계의 완강한 방해 행위와 압박 등이 상당히 작용했다. 방해가 뭡니까? 방해? 물론 이 사람 이 사람 차원에선 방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여기 나오네요.
보수 기독교계를 말하는 것이냐? 그러니까 이 의원이 대체로 그렇게 말할 수 있다. 이거 물어보잖아요. 그럼 이거 보수 기독교계냐? 그렇게 볼 수 있다. 이거거든요. 이런 거. 자, 한번 봅시다. 첫 번째, 안창호 전 헌법재판관입니다. 이분이 개인적으로 기독교인이냐 기독교인이 아니냐는 논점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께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뭐냐면 기독교 논법으로만 차별금지법을 반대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내용의 골자거든요. 안창호 전 헌법재판관은 뭐라고 말씀하셨냐? 이날 세미나에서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헌법재판관 출신 안창호 장로가 차별금지법과 교회라는 주제로 발제했다. 그는 차별금지법은 차별금지라는 명목으로 개인의 자유와 기본권을 광범위하게 침해하거나 역차별을 초래할 수 있다고 우려했다 라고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교회에서 했던 행사이기 때문에 종교적 색채가 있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실지 몰라도 이분의 전문성을 폄하하는 식의 해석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께서 유튜브에서 안창호 전 헌법재판관 차별금지법 치시면 법리적으로 무엇이 문제인지 잘 말씀하시는 영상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한번 보시는 것도 참 이 시대에 깨어있는 시민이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최대건 교수님, 서울대학교 명예교수이자 한국입법학회 명예회장이신 이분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 헌법적으로 논할 때 헌법 2장에 국민의 기본권을 생래의 첨부 불가양의 인권기본법으로 상세히 천명한 기본권장을 지니고 있는 대한민국 헌법이 버젓이 있는데 오늘 이 시점에서 왜 차별금지법이나 인권기본법을 제정이 새삼 그렇게 필요한지 이해할 수 없다. 누가요? 한국입법학회 명예회장이자 서울대학교 명예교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법리적으로도 이해할 수 없다. 이해할 수 없다. 이미 실정법으로 아까 몇 개였죠, 여러분? 33개의 개별법이 잘 시행되고 있죠? 그죠? 근데 헌법적으로도 이런 것들이 잘 명시돼 있고 버젓이 있는데 왜 이 시점에서 차별금지법이나 인권기본법의 제정이 세상 그렇게 필요한지 이해할 수 없다. 그러면서 뼈를 때리십니다. 뭐라고 하냐? 그렇게 소수자의 인권보호를 위해 목소리를 높이는 국가인권위원회가 정작 북한 인권을 위해 한 일이 무엇이 있는지도 묻고 싶다. 뼈를 때리는 내용이죠. 국가인권위원회나 그리고 지금 차별금지법 막 소리 지르는 사람들이나 우리 공무원 북한 군인한테 총살당하고 불에 태워졌을 때 어떤 아주 열심히 있는 활동을 했나요? 그리고 탈북민 분들 사회에서 조롱당하고 이럴 때 탈북민 소수자 분들을 위해서 애쓰시는 거 본 적 있으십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미 이 사람들의 정치적 목적이 있다는 걸로 우리가 유추할 수 있거든요. 꼭 보수 정권이 있었을 때 환경론자 도롱뇽 때문에 시위하고 제주도에서도 이 미군 이거 얼마나 그 아름다운 자연경관 해친다고 얼마나 시위했습니까? 지금 전국에 있는 민둥산 그렇게 태양광 설치한다고 했을 때 그거 반대하는 환경주의자들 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러니까 앞에 명분은 좋은데 그 뒤에 아주 뚜렷한 정치적 목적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진실의 눈을 가리기 위해 자꾸 기독교계의 어떤 반지성적으로 프레이밍을 하고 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다? 기독교인이 아닌, 그리고 기독교를 초월한 우리 자유민주주의에 있어서도 굉장히 우려스러운 부분이 많다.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음선필 홍익대 법대 교수님이 계시다고 합니다. 제가 여러분 이미 열심히 활동하시는 분들은 제가 여기서 다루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너무 열심히 활동하시고 너무 훌륭히 활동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잘 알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잘 몰랐던 분들 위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자, 홍익대 법대 교수님은 뭐라고 하셨냐? 이 기사의 내용을 발췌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선필 홍익대 법대 교수는 평등법은 모두에게 차별 없는 평등한 사회 구현을 목적으로 하지만 실제로는 동성애자들의 평등을 최대한 보장하고 법적 지위를 강화하는 데 숨은 목적이 있다고 분석했다. 이어 국가인권위원회를 인권검찰, 인권법원 등 인권정책과 관련된 국가 최고기관으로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닌가 하는 강한 의구심을 든다면서 양성평등기본법 등 개별적 차별금지법이 있기 때문에 보완하면 되지 굳이 포괄적 차별금지법, 평등법을 새롭게 만들 이유는 없다고 지적했다. 일리 있는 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국가인권위원회를 명예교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다고요? 정작 북한 인권을 위해 한 일이 무엇이 있는지도 묻고 싶다. 우리가 이 정도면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서 복음 법률가의 창립대가 있었나 봐요. 여기서도 이제 발언하신 걸 볼까요? 음선필 홍익대 법대 교수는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현행법이 규정하는 양성평등 이념에 정면으로 위배된다. 정면으로 위배되고 평등 원칙을 사적 분야로 적용해 개인의 자유권을 침해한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사적 분야로 평등 원칙을 적용해서 국민, 보편 국민, 일반 시민 개인의 자유권 자체를 침해하는 법리적으로도 모순된 부분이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법률가이시면서 기독교인분들이 사회적으로 이런 유의미한 모임도 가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창립을 했다고 하네요. 여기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최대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서울대, 김일수 고려대, 음선필 홍익대, 명재진 충남대, 이상윤 숭실대 법학 교수와 전용태, 심동섭, 조영길, 지영준 변호사 등 200여 명, 여러분 200여 명입니다. 200여 명. 근데 이것도 기독교라고 또 이제 폄하하실 겁니까? 이게 아니라는 거죠. 이 200여 명이 법리적인 문제점을 갖고 이런 모임을 만드셨다는 겁니다. 이제 해외 사례를 두 가지 소개해드리고 마무리할 텐데요. 조던 피터슨 너무 여러분 유명하니까 잘 아시죠? 지금 2030 전 세계적으로 어마어마한 인기를 끌고 있는 이게 GQ 표지 모델로 되셨는데, 교수님이자 지식인인데 이렇게 GQ라는 잡지의 표지 모델이 될 만큼 엄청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기독교인이 아니에요. 정통 교회에 등록하고 기독교 교리를 사실로 진리로 믿는 기독교인이 아니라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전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교수인데 토론토 대학교 교수예요. 보세요. 이 BBC 인터뷰를 이제 제가 어설프게 파파고로 번역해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피터슨 박사는 그는 사람들을 전승시키거나 그들이 선호하는 전통적인 대명사를 선택하는 것에 반대하지 않는다고 말한다. 그는 표준적인 성전환자가 그 또는 그녀로 간주되길 원한다면 내 감각은 당신이 연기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부분에 따라 당신에게 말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러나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그는 성 정체성과 성별 표현과 같은 용어는 너무 광범위하며 급진적인 사회 구성주의자들의 제안이며, 급진적인 사회 구성주의자들은 종족주의나 분열주의나 사회에 어떤 마이너스 효과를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지칭하는 느낌이 들죠. 반대자들을 괴롭혀, 이 사람들의 제안이며 반대자들을 괴롭혀 복종시키는 데 사용되고 있다고 주장한다. 이게 중요합니다. 반대자들이 누구예요? 반대자들이 지금 대표적으로 종교계라고 특정하고 있잖아요. 종교계 플러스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시는 법률가, 그리고 일반 시민 정서를 갖고 있는 일반인분들, 이런 분들을 복종시키는 데 사용되고 있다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교수님이 유명해진 이유가 뭐냐면 이것 때문에 유명해진 거예요. 학교에서 캐나다 학교에서 이제 너가 표현의 자유보다 상대가 불러달라고 하는 성별을 불러줘야 됐을 때 이 사람이 그것을 반대하면서 굉장히 큰 핍박도 많이 받았거든요. 그러면서 이분이 유명해지신 겁니다. 질서 너머 베스트셀러죠. 이 12가지 인생의 법칙 같은 경우는 전 세계적으로 600만 권이 팔렸습니다. 600만 권. 그리고 한국에서는 아직 잘 모르실 텐데 페미니즘이나 지금 이 평등법, 차별금지법이 대표적인 PC주의 젠더 이데올로기 법이란 말이에요.
이런 PC주의 젠더 이데올로기에 반하는 것들, 이 정치적 올바름이 PC 아닙니까? 정치적 올바름에 대해서 이 토론을 한 것들을 이 기록으로 해서 책을 쓴 거거든요. 여기에서 당연히 정치적 올바름, PC주의에 반대하는 패널로 나오셨던 거죠. 그죠? 그래서 이분이 매일경제에서도 최근에 인터뷰를 했는데 이것도 여러분들 찾아보시면 매일경제 조던 피터슨 치시면 나오거든요. 2030 남 열광 조던 피터슨 인터뷰 이렇게 하는데 이거 읽어보시면 느낌이 바로 옵니다. 느낌이 바로 와. 그리고 캐나다는 우리나라보다 훨씬 심각합니다. 지금 거기에서 활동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분은 뭐 당연하게 이걸 반대하는 입장에서 전 세계적인 영향력을 행사하시는 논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은 벤 샤피로입니다. 벤 샤피로. 정치평론가이자 작가인데 이 사람은 유대인이에요. 유대교예요. 그리고 이 스펙 보십시오. 16세에 UCLA에 입학하여서 정치학 학사, 만 20세 하버드 대학교 로스쿨에 입학해서 대형 로펌에서 8년간 일하다가 이제 법률자문회사 설립하고 지금은 이제 미디어 활동을 하고 있는 어떤 수장입니다. 수장. 근데 이 사람의 이 책이거든요. 이 책. 여러분 작은 화면 보시면 제가 지금 스터디하고 있는 책인데 미국은 어떻게 망가지는가에 대해서 발췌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인상적인 부분 바로 보여드릴게요. 법을 통해 혐오 표현을 금지한다는 것은 곧 정부에게 표현의 자유를 파괴할 권한을 부여한다는 뜻이다. 뼈를 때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기독교계가 반대하는 거에 국한된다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지금 법률적인 전문가도 전 세계적인 석학들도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니까요. 더 구체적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지구상에서 미국을 제외한 다른 곳에서 분열주의자들은 이미 승리를 거뒀다. 유럽에서는 이 사람은 분열주의자라고 합니다. 뭐? PC주의 정책, 특히 차별금지법과 평등법이라는 걸 올바르다라고 주장하면서 사람들을 속이는 사람들, 우리 건강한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사람들이라고 하며 분열주의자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정부가 탐탁지 않은 표현을 검열할 수 있도록 하는 혐오 표현 방지법이 이미 통과되었다. 우리나라도 지금 통과되기 직전이다 이거예요. 근데 보세요. 이제 미국에서도 그와 같은 비슷한 법을 통과시켜야 한다는 주장이 힘을 얻고 있다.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서구 진영에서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권리를 제약하는 이와 같은 조치를 환영하고 있다. 우리나라도 지금 이 법안이 몰고 올 황폐한 효과들을 잘 모르시고, 아니 차별 금지해야지, 기독교는 왜 저렇게 차별을 조장하려고 해, 이런 식으로 인식이 되어 있는데, 그러나 여러분 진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같은 권리의 효용성에 대해 근본적으로 의문을 제기하는 태도는 왜 잘못된 것일까? 왜 잘못된 걸까요? 평등법을 제정해야지, 차별금지법을 제정해야지, 왜 이게 잘못된 걸까요? 답은 명백하다.
당신이 원하는 것이 곧 권리라고 규정하는 순간, 또 공공선으로 권리를 대체하는 순간, 여러분 여기에서 공공선은 좋은 게 아닙니다. 여기 작은 따옴표 보이시죠? 이 공공선으로 권리를 대체하는 순간 권리는 그 본연의 의미를 잃어버리고 당신은 개인의 권리가 보장됨에 따라 당신에게 부여된 모든 보호막을 상실하기 때문이다. 이 뒤에 나오는 문장이 이겁니다. 법을 통해 혐오 표현을 금지한다는 것은 곧 정부에게 표현의 자유를 파괴할 권한을 부여한다는 뜻이다. 이게 지금 기독교적인 내용인가요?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 근데 언론사들이 이런 거 얘기합니까? 아니라는 거죠. 한국은 얼마나 지금 뒤처져 있습니까? 이 책입니다. 미국은 어떻게 망가지는가? 역사의 오른편 오른편. 이 책들 여러분들 보시면 또 도움이 되실 거고, 왜 이런 분열주의자들의 정책이나 아주 우리 사회가 건강하지 않게 흘러가는지에 대해서 아주 친절하게 원리적인 설명이 잘 돼 있는 책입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실게요. 이게 한국경제에서 나온 기사거든요. 6월 21일에 오늘 나온 기사네요. 자, 보십시다. 차별금지법의 또 다른 문제는 차별 행위에 대한 손해배상을 하도록 하면서 입증 책임을 가해자로 지목받은 사람에게 부과한 점이다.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 무서운 거예요. 이거. 전문가들은 법의 일반 원칙에 반하는 독소조항이라고. 여기서 뭐예요? 전문가들이라고 했죠. 법의 전문가지 이게 기독교인들이 지금 이렇게 징징대는 건가요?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내용이 법안에 반영된 것은 차별을 당한 사람을 무조건적인 피해자로 보는 시각 때문인 것으로 분석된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민사소송에서 불법행위의 입증 책임을 원고에 지우는 법의 일반 원칙에 반한다. 법의 일반 원칙에도 반하는데 정말 어떤 의도가 있길래 이 사람들이 정말 뭐에 제대로 꽂혀서 왜 도대체 법의 일반 원칙에도 반하는 것들을 밀어붙이냐는 거예요. 국가인권위원회 비상임위원을 지낸 이은경 법무법인 산지 대표 변호사는 가해 행위와 이 위법성, 고의, 과실 등은 피해를 당했다고 주장한 자가 하는 게 기본 원칙이라며 입증 책임을 전환한 것은 법 체계의 근간을, 여러분 법 체계의 근간을 흔드는 위법 행위다. 근데 여기뿐만 아니에요. 경제계에서는 과도한 소송에 휘말릴 것으로 우려하고 있다. 인사와 성과급, 고용 및 해고에 불만을 품은 직원들이 국적, 학력, 출신지역, 성적 지향, 동성애 등을 핑계로 대며 차별을 받았다고 주장할 경우 속수무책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이렇게 보셔도 기독교인만 이걸 반대하는 겁니까? 기독교인에게만 피해가 간다고 음모론에 빠진 기독교인들 때문에 골치 아픈 거예요 이게?
그래서 제가 마무리합니다. 국내 분열주의 진영에서 자행하는 저열한 프레이밍과 달리 평등법은 그 자체로 법리적 모순을 갖고 있는 동시에 보편 시민 정서에 반하는 사회 불안 요소를 야기시키는 법안이다. 국내 지식인뿐 아니라 전 세계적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지식인까지 한 목소리를 내고 있는 현실을 그들은 의도적으로 외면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의도적으로 외면하는 거죠. 특정 정치 목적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차별금지법은 기독교인과 기독교계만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기독교인과 기독교계도 반대하는 것이다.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를 위해 우리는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야 한다. 라고 제가 글을 마무리했거든요. 아, 속상합니다, 여러분. 고정 댓글에 그 반대 청원 주소 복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반대해 주시고 우리가 더 나은 우리나라가 될 수 있도록 참 하여튼 힘써 주십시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